안녕하십니까. 전북권 뉴스입니다. 이낙연 총리가 GM 군산공장 대책을 논의하기 위해 군산을 방문했습니다. 군산공장 정상화가 최상인 것을 잘 알고 있다고 했지만 무조건 정상화를 요구하지는 않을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이종휴 기자입니다.
이낙연 총리가 군산을 방문해 GM 군산공장 노조원과 지역 경제단체 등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총리는 이 자리에서 GM 군산공장을 정상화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점을 정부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군산 지역 경제를 위해서는 물론 GM이 다시 가동하는 것이 최상의 방식이라는 건 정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총리는 그러나 정상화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은 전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GM이 군산공장을 폐쇄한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GM이 진정성이 있는지 알아야 할 것이라고 답해 군산공장 정상화를 조건으로 협상에 나서지는 않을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GM 측이 얼마만큼의 진정성을 가지고 있느냐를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간담회에 참석한 군산공장 노조 측은 GM에 대한 정부의 실사를 거듭 주장하면서도 정부가 정상화를 위해 노력할 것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
좀 정부에서 좀 철저하게 실사조사를 해가지고 군산공장 좀 재가동 여부를 좀 적극적으로 좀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총리의 발언은 GM에 대한 실사와 협상을 앞두고 있는 정부가 군산공장 정상화를 최우선 조건으로 두지는 않을 것임을 다시 보여줬습니다. 한편 오늘 군산 자동차융합기술원 앞에는 GM 노조원과 군산시민 등 300여 명이 군산공장 정상화를 촉구하는 손팻말을 들고 이 총리 일행을 맞았지만 별다른 충돌이나 소란은 없었습니다. MBC 뉴스 이종휴입니다.
한국 GM 군산공장 협력업체에 대한 대출 원금 상환유예가 실시됩니다. 전북은행은 최근 한국 GM의 군산공장 폐쇄 결정에 따라 대출 거래를 하고 있는 협력업체에 대해 상환 기일이 다가온 원금은 물론 분할 상환액도 1년 동안 납부를 유예한다고 밝혔습니다. 상환 유예를 원하는 GM 협력업체는 개별 거래 영업점에 신청하면 되고 특별한 결격 사유가 없는 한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이 7개월 넘게 공석인 기금운용본부장을 공개 모집합니다. 국민연금공단은 기금운용본부장 공모를 위해 최근 기금이사 추천위원회를 구성하고 다음 달 2일까지 지원서를 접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자격은 은행이나 보험사 등 금융기관의 단위 부서장 이상의 경력자로 기금운용본부장이 되면 임기 2년 동안 600조가 넘는 국민연금을 운용하게 됩니다.
전주 시내버스 추돌 사고와 관련해 경찰이 브레이크 고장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경찰은 사고 당시 브레이크가 작동하지 않았다는 운전사의 진술과 버스 브레이크 등이 켜진 것이 찍힌 다른 차량의 블랙박스 영상을 토대로 차체 결함 또는 정비 불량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8시쯤 전주시 우아동에서는 달리던 시내버스가 유턴하던 1톤 화물차와 갓길에 세워진 차량 5대를 들이받아 탑승객 등 13명이 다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축구명가 전북현대 축구단이 팬들 앞에서 출정식을 가졌습니다. 전북은 오늘 도청 대공연장에서 출정식을 갖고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와 K리그, FA컵 우승이라는 3관왕에 대한 포부를 밝히는 한편 신입 선수를 소개하고 팬사인회 등을 진행했습니다. K리그 통산 6회 우승에 도전하는 전북은 다음 달 1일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울산 현대를 불려들여 개막전을 치르며 9개월간의 대장정에 돌입합니다. 전주 덕진공원의 어린이들을 위한 놀이터가 조성됩니다. 전주시와 유니세프 한국위원회는 내년 9월까지 5억여 원을 들여 덕진공원 내 옛 수영장 부지에 4,000제곱미터 규모의 놀이공간인 맘껏 놀이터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전주시는 어린이들의 의견을 반영해 놀이터 설계와 시공을 진행하고 놀이활동가 등 전문 인력도 배치할 계획입니다. 어린이 통학용 노후 경유차를 LPG차로 교체하면 보조금이 지급됩니다. 전주시는 미세먼지 발생을 줄이기 위해 2009년 이전에 등록된 15인승 이하의 경유차를 폐차하고 LPG 신차를 구입할 경우 보조금 500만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다음 달 6일부터 일주일간 신청을 받아 생산 연도가 오래된 순으로 총 60대의 어린이 통학 차량에 보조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자연재해에 대비한 농작물 재해보험이 판매됩니다. 전북농협은 최근 농협손해보험과 지역농협, 품목농협을 통해 57개 작목과 관련한 재해보험 판매가 시작됐다고 밝히고 국가가 50%를 지원하고 지자체도 추가로 지원하면서 농가 부담률이 최저 20% 내외로 낮아졌다며 적극적인 가입을 당부했습니다. 재해보험은 지난해 전국적으로 19만 6천 농가가 가입해 우박과 가뭄, 호우 등으로 2만 8천 농가가 2,800억 원을 수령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국내 최대 국제 레저 스포츠 산업전에서 드론 축구 대회가 개최됩니다. 전주시는 오늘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2018 서울 국제 레저 스포츠 산업전에서 제3회 전국 드론 축구 대회가 개최된다고 밝혔습니다. 전북권 뉴스였습니다.